오늘의 우승! 우승은 우승은 시상식이 발표하겠습니다. 삼 조입니다. 삼 조입니다. 삼 조. 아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가겠습니다. 출발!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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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조부터 시작합니다. 일 조부터. 일 조부터 준비! 시, 시, 시작! 경주! 나주! 광주! 경주는 경, 시, 시작! 이, 사, 탈락, 탈락! 음악 주세요! 스톱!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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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잠시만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방통신! 에? 아, 땡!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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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에? 방통신, 어, 방통신!
트와이스의 티티.
트와이스의 티티 정답! 네. 방탄 어, 통과!
소년단.
에이 어, 통과!
핑크.
야, 근데 이게 걸리냐? 오마 네! 아! 오마이걸이에요. 오마이걸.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하, 귀엽게, 깜찍하게, 아하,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시작! 자, 예, 사, 더, 양손바닥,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오른손, 왼손, 무릎 두 번, 손. 오늘 뭐 사실 아웃도어 행사부터 해서 많이 피곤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에너지가 있는 모습을 보고 사실 놀랐어요. 이게 바로 대한방통신의 젊음이자 열정이자 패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습니까? 네! 이럴 때 원래 박수도 좀 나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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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